No. Up. 사.
몇 개월인지 맞추면 곱하기 천 원.
아, 예, 어렵네 그거. 십오 개월. 아, 십몇 개월인데? 십, 십, 십사 개월, 십사 개월. 공보게임님 나와주세요, 님 감사합니다. 아, 나왔다! 직처 나왔다, 직처.
nineteen.
아, 십구 개월이네. 아, 공포게임님 수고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하루 날 잡고 공포게임 켜낭. 와, 나왔네. 야, 저 어떻게 뽑았대? 영 점 영일인데 저거.
진정 이것이 김치의 매운맛인가?
<laughs> 되게 싸게 뽑았네. 아, 싸게 뽑은 거 아닌데, 아, 그 가격 확률을 뚫었다고 하는 게 맞지. <laughs> 아, 영 점 일이었나? 영 점 일이다. 영 점 일. 영 점 일이야. 어.
아싸 크크크크 뽑았다. 크크크크 구만 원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천 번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백 번. 천 번 뽑아야지 나오는 거 아니야? 대단하네. 와, 공포, 공포, 공포 게임이야. 공포 게임이라고 또 부르는데.
다음 생존자 세팅으로 소리나지 않는 편안함 컨셉 가능하신가요? 굳건한 의지 quick and quiet 차분한 영혼 기술자.
조졌는데 잠시만요.
소리 없는 살인마.
야, 이 맵만 안 나오면 되는데.
살구.
다음 번 가야겠는데요?
직처도 직처인데 직구였으면 좋겠다. 지렁이 플레이해도 무쓸모될게.
자, 지금 쳐다볼게.
영 점 일면 할만한데?
직소다! 회복해, 회복해. 서서히 터진, 퍼지는 독, 탈진.
공부게임 손캠 기대해요. 크크크.
한 대 맞아줘. 그렇지! 아, 바로 앞이잖아? 젠장! 아이, 젠장. 아, 왜 이 맵이냐고! 나 돌아버리겠네, 진짜. 따세! 아, 이거 옵션, 오퍼링 쓸걸. 나 진짜 눈이 너무 없어. 아니, 십, 십팔 분에 몇인데. <laughs> 아, 왜요, 왜? 나 아무것도 안 했슈? 나는 거의 트롤이랑 다름없슈.
야구는 다음 판부터인가요?
냥구는 지금 하겠슈, 냥. <laughs> 아이고, 이거 게임 터졌네.
여러분 미안해요. 아 진짜 이 맵만 딱 나오지 마라 했는데 이 맵 나오네. 그냥 대단하다. 아이고 운도.
사랑스러운 우리 살구 때리지 마라 이 악마야. 양고기 얌 허버허버. 어?
아 들어와 임마.
허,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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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이제 따, 따라오고 있어요. 그쵸? 들어와봐요. 들어와봐요. 직소씨 일로 와봐요. 내려와봐요 일로. 오발전기 역으로 끌면 되니까 일로 내려와봐요. 양채 좀 이따 더 쓸게. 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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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이 자식아. 안녕하세요. 아, 노옵사를 쓰지 못하고 또 가는가? 또 가는가? 대화도 들어야 되나? 폭발, 폭발도 들어야 되는데. 이거 불굴이 빠진 게 맞는 것 같은데?
오늘은 살구님이 키보드 주차하는 날인가요?
<laughs> 발전기 다섯 개 때 죽어서 오발전기 억울해요? 아 진짜 오퍼링 써야겠다 이거는. 아 이건 매오퍼링을 써야 돼. 포기하지 않는다. 아 근데 왜 갈고리. 아 갈고리 개빡치네 진짜. 아 무슨 갈고리가 이렇게 있어. 아 매오퍼링 썼어야 되는데. 매오퍼링 쓰면 폭발 필요 없지 않냐고? 둘 다 써봐. 매오퍼링도 쓰고 폭발도 쓰고.
대슈 다, 아, 내 여기 또 있어. 진짜 미친 개 그지 같은 맵 이거. 아, 진짜 이씨. 아, 이 맵만 안 뜨라고 하니까 이 맵 뜨고 앉았네. 진짜 답도 없어요 진짜. 아, 오퍼링을 썼어야 돼. 오토웨본 썼으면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. 여기 있네. 이거부터 킬게요. 아, 살려, 사람부터 살리자. 아, 저 맵은 짜증나네 진짜. 운이 너무 없어. 나, 나 먼저야, 나 먼저. 내가 선배님이요. 내가 걸려, 내가 먼저 걸렸어. 저기 있고. <laughs> 이 사단의 장본인 인정합니다.
요번 판의 카운터 맵, 살인마, 직접, 갈고리 배치, 시작 전 언급한 생존자. 이쯤 되면 그냥 살구님이 카운터였어.
매번 사람이 잘할 수 없어요. 언젠간 영웅도 트롤이 돼도, 되고 트롤이 또 영웅이 되고 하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일단 트롤이에요.
그러니 노옵사 같은 양심 없는 것보다는 화로마 판자 다시 올리기로 살인마 이번 때리기 칼찌 세팅이 훨씬 양심적이고 살인마 친화적이지 않을까요?
잠깐만요. 나 시간이 없거든 그 사이에. 아, 이거 또 실패? 또 마지막이야? 또? 또 살고 또 시작이야? 또 이 그지 같은 운 시작이야? 사분의 일 확률 못 돌아가지고 또 죽는 거예요?
게임도 터지고 살구도 터지고.
아이 개 병신 같은 게임이야 이거! 아니 지금 확률이 몇 분의 몇인데 이걸 찾아서 죽어!
아니 확률이 몇인데 이걸 죽냐고!
극찬.
아니 진짜. 아니 맵 이거 나오는 것도 그지 같아 죽겠는데. 아니 사분의 일 확률을 못 뚫는다고?
갓 폭발 퍽 게임을 완전히 터뜨려 놓으셨다. 살구 뚝배기 폭발까지 완벽했다.
그럴 수 있어.
키키키키키.